시편 103편 3절에서 5절. 그가 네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네 모든 병을 고치시며 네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좋은 것으로 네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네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참 덧없는 인생, 희망 없는 <coughs> 그 인생을 살아가면서 어디에 소망을 둘 수 있을까? 암흑, 칠흑, 어둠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 더더욱더 문제는 우리 자신이 무능력하다라는 것. 어둠 속에서, 헛됨 속에서 살아가는 그 인생, 환경뿐만이 아니고 살아가고 있는 나 자신도 무능력하다. 그래서 죄와 병과 파멸에서 우리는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 그 죄와 병과 파멸, 문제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이기에 그냥 할 수 있는 대로 내 쾌락, 내 만족, 조금이라도 내가 노력해서 얻을 수 있는 어떠한 기쁨과 행복을 가지며 살아보고자 하지만 잠시 잠깐 내가 만족하던 것이 내일은 나에게 오히려 해를 끼치는 그런 모순적인 안타까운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것이 현실이다. 그런 암흑과 모순과 문제 속에서 살아갈 때 오늘 이 말씀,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하나님이 내 죄악을 멸하시고 사하시고 병을 고치시고 나의 생명을 그 파멸, 멸망에서 구원해 주신다. 누가? 하나님이. 이 말씀이 나에게, 이 말씀이 정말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또 무능력함 가운데, 무력감 가운데 살아가는 나에게, 우리들에게 소망이 되어지는 말씀이고 희망을 찾을 수 있는, 기대할 수 있는, 힘을 얻을 수 있는 말씀이라는 것. 나로서는 죄악을 이겨낼 수 없고 병을 고칠 수 없고 파멸에서 벗어날 수 없는 나의 부족함이지만, 무능력이지만 하나님은 나를 어느 죄악에서도, 어떤 죄악에서도 꺼내시고 어떤 병도 고치시고 파멸과 어둠과 멸망 속에서 나를 구원해 주실 수 있는 능력도 그 하나님은 약속해 주셨다.
구원해 주신 것뿐만이 아니고 인자와 긍휼로 선한 것으로 아름다운 것으로 거룩한 것으로 하나님의 것으로 나를 씌워주시고 좋은 것으로 뜻을 주시고 그리고 내 인생을 독수리같이 날마다 새롭게 해주신다. 참 이런 하나님의 약속, 이렇게 하나님이 일하시는 신실함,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약속 때문에 내가 어둠 속에서 살아도 절망 가운데 있어도 희망을 가질 수 있고 위로를 얻을 수 있고 소망을 가짐으로 일어설 수 있다. 다시 도전할 수 있다. 다시 힘을 얻어서 내게 주어진 일, 막혀진 담들을 무너뜨리고자 또 한 발 한 발 나아가고 뛸 수 있다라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약속으로 우리가 내가 얻을 수 있는 축복이다. 주님, 참으로 인생이 어렵습니다. 인생이 정말 어두운 것 같고 내가 많은 것들을 해보려고 하지만 실패할 수밖에 없는, 주저앉을 수밖에 없는 헛된 가운데, 어둠 가운데, 파멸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을 고백합니다. 이런 인생에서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하나님이 그 죄악을 멸하시고 병을 고치시고 우리를 멸망에서 구원해 주시겠다라는 약속을 해주셨으니 그 약속으로 말미암아 나는 소망을 갖게 되어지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게 되어지는 축복이 있습니다. 더더욱더 하나님이 선한 것으로 나를 채워주시고 소원을 주시고 새롭게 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이기에, 말씀이기에 절망 가운데서도 다시 일어나 도전할 수 있고 희망을 찾아 소망을 가지고 한 발 한 발 더 나아갑니다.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오늘도 살아갈 수 있음에 감사드리며 또 그 말씀의 능력으로 내가 할 수 없는 일들에 도전하며 살아가는 축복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